짜잔! 오늘은 이 안에 들어있는 거를 풀어볼 거예요. 뭐가 들었냐면 100만 년 전에 공구처럼 참여해서 품은 도도도도도 송하나 인형! 아, 너무 민낯이다. 이렇게 가려줘야겠다. 송하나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얘는 블리자드의 오버워치라는 게임의 한국 캐릭터고요.
게임을 하면 이겨야지.
제가 오버워치를 할 때 제일 잘하진 못하지만 좋아하는 <laughs> 그런 캐릭터이기도 해요. 그래서 항상 송하나 굿즈를 갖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저랑 같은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많았던 거야. 그래서 트위터에서 이렇게 아이돌 인형처럼 송하나 인형이 나오게 됐죠. 지금 이 가방에서 몇 달을 나오지 못했나 몰라요. 드디어 뜯는다. 같이 온 게 하나 옷, 배지도 왔거든요. 그리고 송하나를 주려고 <laughs> 작년 말에 그 인형 옷 가게가 홍대에 몇 군데 있더라고요. 두 군데인가 세 군데인가. 그래서 거기들을 돌아서 여기 6층. 내가 여기서 엄청 귀여운 걸 봤어. 이거야. 이거. 이거 귀엽지 않아?
어.
이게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어. 이게 곰돌이 모자고 토끼였으면 바로 샀을 건데 곰돌이라 고민했어. 비슷한데 조금 달라 이게. 근데 디테일이 이게 더 귀여워서.
이건 뭐야? 이건 그냥 색깔 모자인가?
베레모야. 베레모인데 이 옷의 카라랑 디테일이 이게 더 귀여워. 이게 저 모자.
이게 더 낫다.
그치? 아. <laughs> 일단 한 바퀴 보시죠.
이거야.
왜냐면 여기 이런 소품도 많단 말이야. 이런 거. 이거 봐요.
쫑근 모자. 되나봐. 빵빵해.
어, 되나 봐.
응.
움찔거려.
<laughs> 희한하다, 희한해. 아, 한 번 더 있어. 귀여워. 맞아. 지갑 꺼내야 돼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 옷은 나중에 입혀보고 하나부터 요거부터 뜯어볼게요. 원래 송하나라는 캐릭터가 게임 내에서 입고 있는 기본 수트고요. 진짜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보면은 프린팅이 엄청 찜한 오밀조밀하게 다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뒤를 찍찍이로 열어서 입히는 형태로 돼 있네. 그리고 하나가 그 뮤비에선가 입었던 메카 저지. 너무 작고 소중하다. 저지랑 같이 쓸 모자. 이렇게 있고요. 송하나 인형을 구매해주셔서 고맙다는 스티커. 그리고 요런 배지도 같이 보내주셨어요. 하나! 아, 너무 귀여워. 미쳤나봐. 원래는 이거 주최해주신 분께서 그 애 상태가 괜찮은지 한번 체크를 하라고 하셨었는데, 이렇게 자잘한 실밥 여기 보이죠? 이렇게 자잘한 실밥이 있기는 한데 나는 이 정도를 갖다가 뭐라고 할 건 아닌 것 같아. 머리 뒤는 이렇게 해서 하나의 머리도 이렇게 표현이 잘 되었고, 결정적으로 하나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요 볼따구 마크, 요것도 잘 살려주셨네요. 이렇게. 거의 한 23에서 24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입혀볼게요. 보면 배가 뚱뚱할 것 같지만 나름 밋밋하다는 거. 이렇게 머리를 대충 생각보다 옷 입히긴 어렵지 않네요. 머리를 이렇게 다시 닫아드리고 요 잠바를 다시 머리를 이렇게 <laughs> 걸어드려서 이렇게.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 모자까지 씌워주면 끝. 머리는 좀 큰 편, 잘 안 들어가는 편. 얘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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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힘내. 머리 <laughs> 힘내. 그래서 다 입으면 이런 모습이 되어요. 아, 너무 귀여워. 미치겠다, 진짜. 얘를 보기 위해 거의 한 6개월을 기다렸는데 그 시간이 전혀 전혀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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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지 않네요. 모자, 똘망똘망 눈망울. 야! 야! 이제 이 옷 말고 나의 하나에 어울리는 옷을 다시 입혀볼 거예요. 이게 아이돌룩에서 샀네요. 홍대에 가면 있어요. 옷은 이게 양말이야. 양말부터 반바지랑 그리고 유치원 옷 같은 옷을 샀거든요. 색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요런 모자까지. 옷 갈아입자! 예. 바지 어디까지 올려 입어야 되지? 이렇게 입혔고 양말을 돌지 마. 돌지 마. 이렇게 신겨주고 카라는 좀 입혀가지고 눌려놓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머리에 요 모자를 씌우고 이렇게 끈도 있어요. 이 모자는 좀 낙낙하네. 이렇게 씌우면 완성! 너무 귀엽죠? 냐. 그럼 하나의 자리는 어디냐? 너무 딱 정해져 있는 위치! 제가 자는 이부자리 옆에는 이렇게 인형 존이 있는데 여기에 메인에 놔주도록 하겠어요. 하나를 여기 가장 최근에 온 묘묘랑 내가 자는 곳을 지켜보도록 여기에다가 자리를 마련해 주도록 하겠어요. 그럼 안녕!